우리 윤희가 엠씨가 되었군. 그러니까 내 거 나이트 샤크는 내가 어디다 놨지? 아, 근데 민차님은 민차님하고 친추 누가 되어 있는 거야? 아, 왜요? 말씀하세요. 어, 말씀하세요. 뭐 방송 보고 있다며. 트위치 테러 한다고? 뭔 테러? 네. 어우, 찾는 거 무지하게 느려요. 하고, 네, 이거 필수.
Is that a lever?
저 감시탑하고 지하 수로까지만 찍을게요. 뭐 다른 거는 뭐 찍으면 찍을수록 좋긴 한데 뭐 그래봤자 여러 군데 출입구 늘어난 거 정도라서. 아, 친추야, 잠깐만요. 올라간 다음에 좀 받아드릴게요. 지금 여기서는 걸릴 수가 있어서. <clears throat>
Okay, let's have a look. Uh, the cameras may be new, but the system is old.
아, 친추가 두 개가 와있네.
Wires and circuits, Capitan. To give me access, you must connect the wires from the left to the right. You need to reach the target voltage number in the middle.
잠깐만, 민찬이면 어제 그 핵, 아, 핵 쓰시던 분이구나. 잠깐만, 이분은 거절할게요. 어딨냐. 아, 이게 좀 접속한 사람 위주로 좀 보여주면 좋을 텐데. 내가 그냥 뭐 몰래 핵 쓰고 뭐 그냥 재밌게 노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Add numbers from top to bottom. And remember, some connections have multipliers. You must experiment. You need exactly target voltage to bypass security.
아, 아이디 찾기 더럽게 힘드네. 나중에 찾자. 케이오알, 케이오알. 아, 일단 이 머더분도 아, 테러 안 한다고는 하셨지만 일단 차단할게요. 케이오알, 케이오알. 왜 안 보이냐? 뭐냐? 뭐야? 뭐지? 뭐야? 뭐야? 오피님? 뭐야, 크롱님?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나만 튕긴 거야? 아, 오핀도 튕겼어? 뭐야, 이거? 무엇이다냐? 아, 설마 다시 또 준작하라고 뜨는 건가? 아이, 에반데? 그, 화면 또 보는 거 귀찮은데? 아이, 초세 가서 놀자. 안 되겠다. 초세 가서 해야겠네. 초대 세션 갑시다. 어, 어제 뭐 들어와가지고 테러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당당하게 하시더라고요. 민찬이란 분이. 아, 근데 사실 뭐 튕구는 핵 안 쓰고 뭐 무적핵 안 쓰고 덤비면 상관없어요. 그것들이 귀찮아서 그렇지. 부들아, 너 잠 안 자냐? 이 새끼 네 시간밖에 안 자고 졸면서 그냥 그래 하려면 해라. 귀여운 녀석. 말도 안 되는 우리 부들이 녀석.
자, 뭐 어쩔 수 없네요. 네, 초세로 갑시다. 어, 스트리머, 스트리머 위주로 괴롭히는 핵쟁이들이 좀 있어요. 네. 오. 아, 디코 처음 들어왔으면 인증방에 본인 트위치 닉과 참여하는 게임 닉 한 번만 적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보고 바로 인증해 드릴게요. 어, 초대 세션에서 진행할 거야, 오피님. 요즘에 지티에이 방송을 좀 자주 켜서 그런가? 어, 점점 핵쟁이가 늘어나잖아? 누가 도배를 해? 어디에 도배를 해? 자, 일단 유은님하고
I can't think of a game we don't have. It's like a fucking time machine.
친출 안 받았나? 뭐지? 어, 갈백님 초대 보내줘. 잠깐만. 자유채팅에 도배한다고? 누가? 잠깐만 좀 볼게요. 매드니스 사사사사. 아, 네. 자, 그리고 강퇴할 때는 꼭 사유를 적어줘요. 자, 파티 참가. 자, 어디에 또 도배한 거 있어요?
자, 지금 인증방에 글 안 쓴 사람은 싹 다 킥할게요. 자, 인증 제대로 안 하는 사람들은 싹 다 킥을 해야겠네. 자, 스타 버터플라이님 누구죠? 지금 디코에 들어와 있으신데 말이 없네. 프로텍션님하고. 자, 없으시면 보냅니다. 아, 버터플라이님은 그때 그분인가? 자, 프로텍션은 누구야? 근데 어쨌든 스탑, 어, 버터플라이님도 인증해주세요. 뭐, 윤이 친구니까, 윤이 친구가 맞으면은 넘어가겠는데, 좀 인증을 제대로 해주세요. 프로텍션은 누구야? 자, 지금 들어와 있는데 인증 안 하시니까 차단 갑니다. 어, 팔팔님은 인증 완료됐어요. 자, 아이, 참으로, 네. 생각하기 편한 분이네요. 네. 안녕히 가세요. 자, 그러면은 지금 다섯 시에 들어온 분 중에 다 보내드리지 뭐.
잠깐만. 싹 다 보내버려. 자, 싹 다 보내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로스님 뭐예요?
어? 어, 지금 뭐, 누가 와가지고 도배하고 테러질 하길래 싹 다 보내줬어. 자, 그럼 지금 친추받았던 거 중에 누구지? 자, 차단.
Right, come with me.
람보담이 맞나요?
Excuse me.
지금 어, 검색하는데 외국인이 검색돼요.
Mind your backs. Coming through. Listen, Dave's being a good boy tonight. Clean as a whistle, no tramps.
아니, 아이디가 동일한 사람이 또 있을 리가 없는데?
We'll jump on the old jetaroo here whenever you want to go. Yeah, can't smash them all.
본인 뭐냐, 조직이 어떻게 되세요?
저분이 로스님한테 친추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까 친추를 받았다가 내가 차단을 했어. 아, 뭐야, 나 튕겼네? 아, 뭐야, 딴 거 화면 보고 있어가 튕겼나 보다.
어, 저도 검색해보니까 한 사람밖에 안 나오는데.
어, 한 분밖에 안 나오지?
네.
저기 아이디가 맞나요?
<clears throat> 비슷한 닉네임이 몇 개 있긴 한데 뭐 여튼
아이디가 뭐야? 뭐야, 아까 그 핵쟁이잖아.
개판이네.
뭐냐? 핵쟁이 끌려갔어. <laughs> 재밌는데?
핵쟁이가 막 끌 수, 어, 그것도 돼요? 신기하네.
그러니까. 어, 그냥 진행해봐요. 뭐냐?
가만히 있을 수가 있지 이러고.
웃긴다.
아, 집안에서만.
아 근데 집안에서 집안에서는 희망이 없음.
아, 아씨.
저도 카드, 저도 카드, 저요?
아,
네, 근데 근데 그것도 뭐 사람 한정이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뭐 집안에서 게임만 한다 이래, 이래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뭐냐?
와, 님은요?
사백오십이?
생기는 건 가능해. 게임만 해서 생기는 게 그건데.
안 생기면 님 탓할 거임.
응?
게임 잘하면 생기려나?
예, 게임 잘하면 생길 수도 있고.
하, 갑자기 빡치기 시작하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헬기는 좀 이따 타게 됩니다.
음. 그럴 수 있음. 음, 음, 음.
무엇이라냐?
정비공 불러야지. 정비공이 왜 지금은 안 됐다는 거지? 왜 같은
오, 공개 세션으로 끌려왔어.
아, 갑자기 연애 상담을 했네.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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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연애 상담 필요 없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생기기 때문에.
님 게임 뭐 잘함?
여러 가지?
그 구중에서 특별히 잘하는 거.
없음.
저도요. 같네요.
그냥 다 잘해서. 솔직히 말해서 게임은 그냥 하기만 하더라도 노력만 하면 잘할 수 있는 게 게임이라. 따지.
님 디코 친구 좀 받아줘요. 친구가 없어.
아이고, 친구 없으시구나. 그럴 수 있지.
예.
근데 친구가 없는 이유를 약간 알 것 같기도 하고.
예? 아, 학교에서 아니래요.
음.
여기서만 그렇지 편한.
학교에서만.
학교에서만 안 하죠.
딱대,
어, 학교에서, 학교에서 안 하는 행동을 여기서 하니까는 친구가 없는 게 아닐까요?
학교에서만. 아니, 친구가 여길 안 봐요.
딱대,
음, 그게 문제가
오, 또
성원이
아니라 친구가 없는 이유를
강제로 끌려간다. 뭐냐?
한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알려달라는. <clears throat> 친구가 없는 이유로, 이유는 그거지.
여기서 욕하면 안 돼.
아니,
이게 얼마나 순산분이 많아.
너.
음, 맞아.
맞아, 여기 얼마
야, 준아, 그럼 너 왜 있어? 빨리 도와줘.
나도 순산이가 여기 있지.
너 빨리 안 받아? 너 진짜 빨리 받아, 빨리.
아, 또 옮겨간다.
진짜
우리 핵쟁이들 참 바빠.
어머.
열심히야.
아, 오자크로는 초대 세션을 못, 아니, 친구 세션을 못 오는구나. 그럴 줄 알았다.
누나 빨리.
형, 왜 그래?
아, 도와달라고.
하유 패리고 습격.
도와주세요, 해봐.
페
아, 도와주세요. 나 아까 전에 계속 말했잖아. 지금
자, 우리
싫은데?
두 번째야.
핵쟁이들 참 바빠요.
아, 진짜. 나 혼자 할래, 그냥.
아, 형 혼자 한다고?
나 혼자 해야지.
아주 좋은 자세야.
야, 나 혼자 해야지.
열심히 해봐, 핵쟁이들아. 어.
형, 하- 진짜 한 번만 도와주세요 하면 내가 할게.
아, 그래요, 로바.
어, 도와주세요, 준이. 제발.
아싸, 녹화 완료.
롤로마 저거 뭐냐?
아, 빨리 해.
뭐냐 그거?
아니, 그거 랜덤으로 그 이벤트 뜨거든요.
아싸, 형 고마워.
진짜.
안타깝다.
아, 저분 나 죽이러 오는 거 같아.
나 또 세션 옮겨질려나 보다.
온...
지금 이거 오른쪽에 정보 뜨는 거 보니까 갔다 올게요.
예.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이, 참 부지런해.
저기 틀어오잖아.
우리 부지런한 사사사사이들.
내가 틀린다고?
지하실 어딨지?
인사하고 올까?
아니야, 딴 사람.
아, 죽방님 아는 해커 부르게요? 아, 좋은 방법이야. <clears throat>
아니야, 내가.
자, 아이, 우리 디코요 놀러왔네, 핵쟁이들. 우리 디코에 놀러왔네요, 핵쟁이들. 아니네. 아, 지금 울린 거구나. 아깝게. 아니네. 아, 저쪽에. 자, 잠깐만. 우리 귀여운 핵쟁이들. 볶음님, 어, 인증방 빼고 죄다 등급 시청자 이상만 볼 수 있도록 해줘요.
에? 예? 인증방 빼고요?
어.
잠시만요. 뭐야, 내가 언제 자유 채팅을 비인증 안 되겠네.
사람이 전혀 없나봐. 일삼칠칠은 또 누구야? 로스트 조직이라고? 일삼칠칠이 누구지?
아, 재밌게 노나 보다.
아니, 가능하면 그것도 하고 싶다.
아, 뭐야. 왜 하이님인데 정보가 이렇게 뜨지?
모든 사람을 핵으로 만들어버렸군.
어, 이거 하이님 아니라고? 뭐야 이거?
이름도 바꿀 수 있잖아요, 핵쟁이들은.
아, 그런가? 아, 그렇죠. 녹화 놀이방은 그런 거죠. 하이님 건들지 말아봐. 하이님이다, 하이님이다. 하이님이다, 하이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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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옮겨간다. 아이, 우리 핵쟁이들 귀엽노. 우리 핵쟁이들 귀엽노. 핵쟁이들 커엽노. 아, 버터플라이님 왔어요. 아, 우리 사사사사이들. 뭐냐, 아이, 어제 이후로 너무 따라댕겨. 어? 뭐야. 저거 왜, 오, 같은 친구처럼 나와. 뭐냐. 오, 신기하다.
왜요?
오, 어떻게 하는 거니, 그거. 야, 신기하다. 오, 심지어 프로필도 하이님으로 나와. 오, 신기해.
어, 맞네.
오, 신기하다.
어, 신기하다, 이거.
어, 핵쟁아, 파이팅! 어, 핵쟁아, 파이팅! 어, 모르겠는데? 그냥 팔팔님이 보내와서 들어왔어. 어. 아, 전적 보소. 승리 칠, 패배 오십일. 와, 나 또 옮겨간다. 아, 열심히네. 우리 귀여운 핵쟁이들. 자, 이거 어디까지 뚫리나 한번 볼까? 자, 아, 이거 강제로 보여주네. 자. <laughs> 야, 이건 또 뭐냐. 귀엽노 핵쟁이. 아이.